경북 문경시와 도시재생지원센터는 지난 6월 3일부터 점촌시 미로타운 거점 사업의 일환인 광부의 도시락 배달 시범 사업을 시작해 올 11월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은 과거 광부의 밥상을 테마로 지역 커뮤니티 중심으로 운영되는 건강 먹거리, 로컬푸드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이며 문경지역자활센터와 문경자원봉사센터와 연계해 지역 재가노인 저소득 취약 아동에게 문경시의 농축산물 등 먹거리를 활용하여 만든 도시락을 배달합니다. 점촌 1, 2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점촌의 과거를 회상하며 원도심의 활력을 되살리기 위하여 점촌시 리마인드 1975란 주제로 선정되어 올해 4년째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박정호 문경시 도시재생지원센터 센터장은 미로타운의 목적성에 알맞게 로컬푸드 및 광부의 밥상 개발 등을 기반으로 지역 내 생산 유통 소비 재생산에 지역경제 선순환 체계 구축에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